에이디 바루스, 에이피 바루스 둘 다 괜찮아가지고.
도망칠 순 있어도 죽음을 피할 순 없을 거다.
엥? 뭐야?
퍼스트 블러드.
무빙에 낚였네?
내가 귀향하면 이 땅에 시체가 즐비하리라.
아니 이거 샤코 이거 박스 이, 일 렙 박스 맞아? 왜 이렇게 세? 마나가 비스켓 없으니까 조금 딸리긴 하네요 여러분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서인 그 무엇.
아프지? 이 친구 뭐, 이 친구 어떻게 하려고 저렇게 파밍을 하는 거지? 씨에스 이십일 개 맞아?
원한이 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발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대 일로 땄정? 이게 드락사르, 그 다음에 원형낫, 그 다음에 무라마나 이런 식으로 가면 될 듯? 아, 또 하죠? 아니 씨, 뭐하냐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뭐야 얘? 왜 안 써 저거? 궁 왜 안 쓰지? 나 궁 쓸 때까지 기다린 건데?
습니다.
와, 씨에스 이십구 덱에 칠십팔 개인데? 맞아 이거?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존나 많이 와 진짜. 아, 아 룰루는 또 잠수를 타고 있네. 미치겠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씨에스 육십 개 차인데 지면은 진짜 말 안 되거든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했다.
용서엔 그 무엇도 필요하지 않아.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다. 궁사 다 쌓았죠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존나 세네 이 친구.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플래시 뺐으니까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 잘한다. 좋았고 무빙 좋았고. 아니 점점 정신 차리는구만 우리 팀들. 초반엔 좀 미웠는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가자. 잘한다 우리 팀. 그렇지. 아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지금 너무 샤코한테 어그로 끌렸는데?
공포를 맛봤다.
와씨,
그 어떤 심장도 날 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건 궁드라 가야 되겠다. 궁드라 여러분들. 그러니까 세릴다 가기에는 아직 쟤네들이 방템이 덜 나와 있어.
적을 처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날 거역한 자들의 최후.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 누, 어디 숨어있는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미쳐버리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 궁이 존나 딸이다.
적 더블 킬. 마무리.
내가 귀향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첫판 지니깐 팀은 멸망이네. 징크스 왔다.
제압되었습니다.
그치? 첫판 지면 진짜 지는 멸망.
적을 전사 중입니다.
와, 저게 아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쿨감 완전 이십 초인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빨라 이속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top 씨 얼마나 억울해 진짜로.
짐이 맛돌이네. 크크크크크.
얼마나 더 해줘야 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아, 나 진짜 딜량이 궁금해 진짜. 아, 진짜 여러분들 냉정하게. 아, 얼마나 우리 팀이 넣은지 나 진짜 너무 궁금한 판이야. 진짜 이게 top의 현실이 아니. 이제 여러분들 곧 있으면 이제 정글 너프가 되거든. 정글 너프 플러스 이제 패치가 많이 되잖아. 자, 그때 되면은 내가 진짜 더 흥할 수 있는데. 와, 진짜 애들 딜량 딜량 봐라. 아, 근데 쟤도 생각보다 많이 넣었는데? 에코가 범인이었네. 오케이, 여러분들 이번 판 같은 경우는 느낌 와가지고 쿨감 바루스, 쿨감 에이피 바루스 할게요 여러분들.
죽일 셈이야. 화살이 내리는 곳에서 모두 파괴하리라.
깨달음에다가 궁사 끼워놓고 콩콩이에다가 신 느낌으로 네이셔도 쿨감이 있으니까 네이셔의 밤수가는 쿨감 바루스 여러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미친 쿨감, 지금 쿨감 세팅으로만 도배를 할게요. 신발도 쿨감신 갈게요. 신발도 최대한 극한으로 하는 콩콩이 어, 쿨감 에이피 바루스. 에이피들 평타랑 그다음 더블유 터치는 데미지지. 보여줄게. 봉풀조 오른 이 친구는 점화로 바꿔서 솔킬각 한번 보겠죠 초반에. 뭐야, 쫄로 왔네?
내가 귀환하니 이 땅의 시체가 재기하리라.
와, 뭐야, 진짜 눈치 미쳤네.
아무리 적이 돌해도 내 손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아니면 블루리시하고 왔나 본데? 그지? 콩콩이 짤짤이 넣어주면서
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저한테 궁 쓰자마자 바로 죽죠 여러분들.
내 소주는 이미 죽은 지 오래.
이게 에이피 바루스 의 힘입니다. 에이피 바루스는 지금 아니지만 더블유 선마의 힘입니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연민? 그거란 어림없지.
마순팔 때문에, 아 마순팔이란다. 저거 뭐야, 주문장렬 때문에 계속 맞네.
상대해야 하는 게 비참한
주문장렬 내가 잘 안 드는데 그냥 들었거든요.
끝다.
탑쪽 좀 와줘야 돼. 아씨.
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 복수는 곧 힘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지렸다. 지도각에 대기 타는구나. 갈까?
이리 오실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더블 킬.
뭐 리신이 한 번 더 올라올 것 같긴 한데. 오른이 궁이 있어가지고 미안해서라도 한 번 더 올 것 같아. 봐봐, 왔잖아, 그치? 컷, 컷, 컷.
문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형, 형, 형. 다 먹는 건 조금 너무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아, 플래시, 플래시, 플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거스르는 자, 곧 날 표적이 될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에 생기가 사그라드는군.
아, 왜 이렇게 까불어 제끼지? 씨에스 두 배 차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핑 왜 이렇게 찍어? 그냥 솔킬 따버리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봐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모두가 함께다.
지평선이랑 그 다음에 우추랑 존야 같은 거 가면 될 듯.
학살 중입니다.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침착하게. 궁쿨 삼십육 초. 누구 남았지?
학살 중입니다.
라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쿨감 백삼에다가 삼십오 초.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더블 킬.
아, 근데 궁이 있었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나 십육 렙 찍고 궁쿨감 봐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쿨 이십오 초 미쳤고요. 풀템도 아닌데 이십오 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더블 킬.
아, 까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궁사까지 쌓았으니까 이십사 점 육사 초. 풀콤보, 풀콤보 넣으면 천오백 이상 나오죠. 그리고 더블유큐를 좀 길게 땡기면 좀 더 많이 나올 듯. 아, 짱.
제압되었습니다. 승진. 더블 킬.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한테 궁 안 쓸 줄 알았는데 오른이. 왜냐면 나한테 궁 쓰는 순간 한타는 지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그냥 옆에서 배잼 장사 하려 그랬는데 이걸 나한테 쓰네. 딜량은 솔직히 말해서 압도적이거든. 나보다 킬 잘 먹은 카이사보다도 딜이 잘 들어갔다는 건 야무진 거긴 한데 뭔가 조금 아쉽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